2025년형 RTX 5060 게이밍 노트북 ASUS와 HP 빅터스를 비교 분석합니다. 나비엔 제습 청정기까지 함께 살펴볼 예정입니다. 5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에이수스 2025 게이밍 V16 최신 코어 5 프로세서와 강력한 지포스 RTX 5060 그래픽카드의 환상적인 조합. 12% 할인된 가격으로 512GB SSD와 16GB RAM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빠른 속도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HP 빅터스 15 라이젠 AI 노트북으로 놀라운 경험을 시작하세요. 강력한 라이젠 AI 300 시리즈 프로세서와 RTX 5060 그래픽카드의 환상적인 조합은 부드럽고 생생한 화면을 선사합니다. 16GB RAM과 512GB SSD는 넉넉한 저장 공간과 빠른 속도를 제공하며 Mica Silver 색상은 세련된 디자인을 더합니다. 3위입니다. Colorful 지포스 RTX 5060 토마호크 EX. 뛰어난 성능과 8GB 메모리로 더욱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최신 기술로 무장한 갤럭시 RTX 5060. 강력한 성능과 8GB 메모리로 부드러운 게이밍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48만 3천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새하얀 자태가 돋보이는 갤럭시 RTX 5060 화이트 OC D7 8GB. 부드러운 화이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과 작업 모두 만족할 거예요. 지금 바로